지역의 현안을 시시각각 다뤄보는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최근 목포, 여수, 순천 등에서 각종 리단길 열풍과 함께 골목 관광이 각광받고 있는데요. 목포 옥단이길 관광 투어 등 도시재생 일원으로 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골목길 활성화로 인해 주변 상권 회복까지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도시재생 차원의 선진 사례가 되는 골목길 활성화 방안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목포 옥단이길, 순천 옥리단길, 그리고 여수 고소동 벽화마을 골목 등 지역의 골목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어떠한 이유 때문인지 오늘 출연해 주신 두 분께 먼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김판진 교수께서 말씀해 주시죠.
예. 최근 전국의 거의 모든 그 지자체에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도심 재생 사업, 뭐 도심 재생 뉴딜 사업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만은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지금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에, 과거에는 그 시단위의 지자체에서 많이 도심 재생 사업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요즘에는 읍단위의 지자체에서도 많은 예산을 투입해서 도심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에, 원래 그 원도심이라고 하는 것은 도심이, 도시가 처음 생성된 곳이기 때문에 많은 문화와 역사와 전통이 숨겨져 있습니다.
네.
바로 숨겨져 있는 역사와 문화와 전통을 개발해서 그것을 관광 상품화해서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하고자 하는 것이 본 사업의 취지인데요.
네.
우리 전남의 같은 경우는 목포의 옥단이길, 그리고 순천의 옥리단길, 또 여수의 고소동의 벽화마을 거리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목포의 그 옥단이길 하면 그 목포의 원도심을 보면은 유달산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언덕에 많은 집들이 위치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과거에는 물을 직접 그 사서 사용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옥단이라는 이 인물이 양동이에 물을 길러다가 이렇게, 이렇게 팔았다고 그러는데 그 이렇게 양동이에 물을 길러서 팔고 다니는 그 이제 길을 이제 그 상품화 시킨 겁니다.
음, 네.
바로 원도심 주민들의 삶의 애환이 담겨져 있는 거죠. 이와 같이 도심 재생 사업은 바로 원도심 활성화를 통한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그런 매우 의미 있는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자, 이번에는 이영환 의원께서 또 한 말씀 해주시죠.
어, 골목길이 이렇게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어, 일종의 관광 트렌드의 변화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봅니다.
네.
어, 과거에는 관광이라면 보는 관광이었는데 요즘은 체험하는 관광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또 체험의 대상이 어, 옛날에는 그 해외로 자주 나갔는데 해외에서 국내로, 또 도시에서 마을로, 그리고 음, 최신 것에서 뉴트로, 그러니까 new 플러스 레트로죠. 그러니까 복고풍에 대한 뭐 향수 이런 쪽으로 변화하면서 골목길의 일상성 내지 골목길이 가지고 있는 독특한 그 어떤 문화와 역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면서 골목길이 크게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그 골목길을 다니면서 주변의 맛집들, 그리고 음, 맛집들과 그 사진 찍기 좋은 풍경들, 이런 풍경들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공유하면서 그러면서 골목길이 점점 주목을 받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아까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 우리 목포도 옥단이길, 어, 목원동의 옥단이길, 그 다음에 사산동 시화골목, 거기서 얼마 전에 골목길 들썩들썩 축제를 했는데 상당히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네.
또 일팔구칠 그 계양문화거리 만호동의 금맥축제 등 도시재생과 관련돼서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관광 상품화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자, 관광 트렌드의 변화 때문에 이렇게 골목길이 활성화되고 있는 것 같다 말씀해 주셨는데요. 자, 여러 가지 골목길 투어 프로그램 개발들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외에도 좀 다른 어떤 방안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시는지도 한번 질문 드려볼게요.
예. 골목길 투어 프로그램의 의미를 크게 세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첫째는 그 원도심의 인구가 신도심으로 많이 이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즉 원도심이 침체되어 가고 있습니다. 또 피폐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도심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서 침체해 가고 있는 원도심을 활성화시키자는 차원에서 본 사업이 시작이 됐고요. 또 하나는 아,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이러한 숨겨진 역사, 문화, 전통을 아, 이야기거리로 만들어서, 우리는 이것을 스토리텔링이라고 그러는데, 이야기거리로 만들어서 관광산업, 관광자원으로 육성을 해서 외지 관광객을 좀 많이 유인하자는 그런 어, 취지로 출발한 사업이고요.
네. 네.
또 하나는 원도심 활성화를 통해서 골목 상권을 좀 부활시키자는 그런 의미로 사업이 출발이 됐었습니다.
네.
이 골목 상권 활성화와 관련해서는 본 프로그램에서도 많이 다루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이 바로 골목 상권 활성화입니다.
왜냐하면은 골목상권은 지역경제, 특히 서민경제의 버팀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종사하고 계신 분들도 우리의 친지, 우리의 이웃, 우리의 가족들입니다. 따라서 골목상권 활성화는 지역경제의 어떤 지상과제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원도심의 골목상권 활성화 관련해서 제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네.
우리 사실 정책 입안자이신 이 의원님도 계십니다만은 좀 다양한 그런 그 골목상권 정책의 스펙트럼의 그런 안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두 분이 말씀하신 대로 사실 골목길 투어 프로그램 개발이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음. 음.
이외에도 좀 골목길을 활성화하기 위한 방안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시나요?
예, 골목 상권, 골목길 투어하고 연계되는 그런 연장선상에서 한번 살펴를 보면요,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에, 맛의 도시가 이제 목포가 선포를 했었는데요. 음. 목포를 대표하는, 목포를 대표하는 음식, 에, 뭐 홍합도 있고요, 뭔가요? 삼합, 그리고 네. 세발낙지, 또 민어 같은 것이 있는데 이게 다 수도권에서 자주 접한 그런 음식이거든요. 그래서 에, 제가 이제 좀 아쉬운 부분은 골목 상권을 활성화시키는 데 있어서 정말로 어떤 것이 정, 에, 에, 직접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냐 하는 부분인데요. 그 외지 관광객들이 와서 목포에 와서 목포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것을 개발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 원도심이나 선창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바로 백반의 거리를 조성을 했으면 쓰겠다는 그런 이제 옛날부터 제가 많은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골목길 투어 같은 경우는요, 사실은 개발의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적으로 대부분 천편일률적인 그런 개발이 이루어지거든요. 따라서 음식과 병행하는, 그러니까 맛과 병행하는 그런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골목길 프로그램의 개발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 가지 콘텐츠와 함께 좀 함께 만들 수 있는 또 골목길 활성화 프로그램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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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 의원께서는 또 어떻게 보시나요?
예, 지금 골목길 활성화 방안으로 우리 목포시에서 노력하고 있는 면을 보면은 일단 목원동의 차범석 선생님의 작품인 옥단화에서 그 옥단이길 투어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콘텐츠 개발이 중요합니다. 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차범석 선생님의 이 생각하고 차범석 선생뿐만 아니라 김우진 선생의 그 집필하던 장소, 어, 생각, 그리고 달성동에 보면 구름다리 아래쪽으로 이매방 선생님에 관한 뭐 벽화, 그러니까 그 골목에서 어우러져 살았던 분들의 스토리텔링, 그리고 거기 가보면 또 김대중 선생님께, 아니, 김대중 전 대통령님께서 어, 신혼생활을 하셨던 그 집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골목길 투어 프로그램의 핵심은 그런 스토리텔링을 개발하는 거죠. 그리고 아까 우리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어, 투어하고 맛, 그리고 아까 말한 것 같이 어, 사진 찍을 수 있는 장소, 음, 그런 장소들을 점진적으로 개발하고 새롭게 에, 시스템화하는 것.
네.
그리고 또 이걸 또 잘 포장해서 어, 우리 어, 시민들이나 관광객들한테 <clears throat> 제공하는 것.
네.
아, 이것이 필요하고요.
네.
또 상권도 활성화되겠죠. 그렇게 사람들이 빈번하게 왕래하면 자연스럽게 뭐 거리가 정비가 되고 상권이 활성화될 수밖에 없겠죠.
네.
그런데 상권 활성화가 또 마냥 좋을 수는 없으니까 공동체 파괴라든가 다른 부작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상권 활성화 되, 되더라도 그 상권이 제대로 된 효과를 발휘하려면은 어, 지역의 정체성을 바로, 바로 나타내야 되고, 지역의 정체성을, 정체성을 나타내면서 어, 또 공동체가, 지역 공동체가 직접 참여하는 방안, 이걸 연구를 해야 됩니다.
네.
지역 공동체가 직접 참여한다는 것은 상권 활성화로 인한 수익을, 수익을 주민에게 돌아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고, 어, 그리고 그것은 바로 그 수익이 어, 마을 주민들에 환원되는 것을 의미하죠.
네.
이런 부분들을 깊게 좀 성찰하고 고민을 하면서 정책을 입안해야 됩니다. 예, 예.
네. 두 분 다 이 골목길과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 개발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골목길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다양한 또 시책들이 진행되고 있지만 분명히 과제도 있을 것 같아요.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과제라면은 방안, 아까 말한 구체적인 방안하고 뭐 연계된다고 볼 수밖에 없죠. 과제라면은 다양한 콘텐츠 개발, 연계 프로그램 개발이 가장 중요하죠.
음,
그런데 또 그런, 그런 것들이 이제 긍정적 효과가 있는데 어, 또 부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골목길을 다양한 콘텐츠 개발하고 프로그램을 통해서 투어 그 프로그램을 활용하고 그건 좋은데, 그 서울이나 부산들 그 대도시에서 도시 재생 사업하는 과정에 나타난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음,
그게 잘 아시다시피 공동체 파괴, 그 다음에 젠트리피케이션 현상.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라는 것은 말씀 그대로 사람들의 왕래가 빈번해지면 어, 뭐 임대료가 상승하고 거기서 한 수십 년 동안 세입자 그, 그 상업활동을 조용히 해오던 분이 쫓겨나는 겁니다. 임대료를 감당 못해서. 그러니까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활용하기 이전에 이런 부분을 깊게 성찰해가지고 이런 부작용을 차단할 수 있는 정책적 수단들을 미리 강구를 해야 됩니다.
네.
아, 그 부분이 중요하죠.
네.
네.
자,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그 골목길 활성화 관련된 여러 문제, 또 과제, 어떤 것들이 있다고 보시나요?
예, 예. 골목길 투어 프로그램 개발, 뭐 골목길 활성화를 단독적으로 우리가 접근하면은 답이 없습니다.
음,
도시재생 사업의 하나의 일환으로 골목길 프로그램 개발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도심재생 사업, 원도심 활성화, 골목 상권 부활, 지역경제에 기여하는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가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되거든요. 골목길 투어 프로그램 같은 경우. 아까 우리 저 이 의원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상권 활성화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젠트리피케이션, 둥지 내몰림 현상입니다.
네.
이거는 원도심 활성화 부분에 있어서 가장 지금 음, 개선해야 될 부분인데요. 뚜렷한 어, 대책이 없습니다. 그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뭐 조례 제정도 준비하고 있고 그러는데요. 이 부분은 우리 시민들의 몫입니다. 바로 아, 임대인 분들이 조금 양보를 해야 됩니다. 상권을 활성화가 됐다고 그래서 어, 임대료를 올리게 되면 당연히 임차인들은 그걸 견디지 못하고 아, 떠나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이와 같은 골목길 프로그램 개발, 또 도심재생사업, 아, 이러한 정부나 지자체의 예산이 투입되는 그런 사업들은 결국은 긍정적인 그런 영향으로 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냐, 학자들 의견이 분분합니다.
네.
어떤 학자분들은 어, 원도심 인구가 신도심으로 많이 이동을 했다. 그러면 일본처럼 최소한의 숨을 쉴 수 있을 정도만 지원을 하고 다시 떠났던 인구가 되돌아오게 되면 새 아파트가 건설이 되고 그러면 마트나 이런 관공서가 다시 들어오기 때문에 그때 예산을 투입해도 늦지 않다. 지금 공동화되어 가고 있는 이러한 원도심에 인구가 거의 없는 인구심에 그 원도심에 예산을 투입한다고 하는 것은 예산의 낭비다라고 주장하는 학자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분들의 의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 원도심 활성화를 위해서 정부나 지자체가 노력을 기울이지 않았다면 지금의 목포 같은 경우 근대문화유산거리가 과연 존재할 건지, 아니면 지금 잘 정비되어 있는 그런 그 도심을 찾는 옥단이길도 마찬가지입니다만 외지 관광객들이 이렇게 증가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답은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 따라서 지금도 많은 그 지자체에서 다양한 방안들을 가지고 원도심 활성화, 골목길 프로그램 개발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지금보다는 좀, 음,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전국에 어디를 가도 무슨 길, 무슨 길, 무슨 길, 무슨 길, 뭐 무슨 거리, 무슨 거리, 무슨 거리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좀 지역의 독특한 그러한 콘텐츠를 개발해서 어, 그 외지 관광객들을 유인할 수 있는 그런 그 프로그램 개발이 지금으로서는 좀 필요하다 생각을 합니다.
음, 결국은 또 여러 프로그램 개발이 궁극적으로 정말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사실 좀 직설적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이러한 골목길 활성화의 또 목적 중에 하나가 사실 침체된 주변 상권 회복에 있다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골목길 활성화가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리라고 보시는지 또 한번 질문 드려보고 싶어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그 골목길 활성화는 주변 상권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최근에 저희 그 음, 여인의 슈퍼 있는데 시화 골목 있죠. 거기 여인의 슈퍼에서 보리마당 쪽으로 올라가는 골목길이 네 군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세 군데가 시화 골목이고, 이제 뭐 시화 골목에 대해서 조금 덧붙이자면은, 어, 그 시와 백화가 있죠. 그 골목길에. 그 취지는 맨 처음에 그 골목길에 정착하셨던 어르신들, 그리고 그리 시집 오셨던 어머님들이 어, 거기서 생활하면서 아이들을 키우고 생활하면서 배 타고 나간 한편은 어, 좀 슬프게 안 돌아온 경우도 있고, 예, 그런 삶의 애환들이 벽화로 쫙 그려져 있거든요.
네. 네.
이제 그 가보셔서 알겠지만은, 그러면서 그가 골목길에가 조그만 가게지만 하나씩 하나씩 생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에 골목길 들썩들썩 축제를 하는데, 어, 거가 굉장히 침체된 데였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저 호떡집, 또 붕어빵, 그 오뎅 이렇게 파는데, 그리고, 그리고 최근에는 거기다 주차장 조성을 하고 있으니까 좀 더 그쪽이 활성화될 거라고 봅니다.
네.
그리고 우리 아까 말한 것과 같이 그 골목길은 그 지역의 정체성을 나, 나타내야 된다. 상권 활성화가 그 제대로 된 효과를 발휘하려면. 그리고 공동체가 참여해서 수익을 공유하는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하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 옆에 주변 골목의 상권과의 연계성, 연계성이 중요하죠.
네.
즉 아래서 어, 이 상권 활성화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민과 상인이 함께 참여해가지고 공동체가 회복돼야지 지속 가능한 발전이 이루어질 거라고 봅니다. 예, 예.
네. 자, 오늘 두 분과 골목길 활성화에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요. 자, 끝으로 이 골목길을 활용한 앞으로 어, 지역의 지속 가능한 발전 방안에 대해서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먼저 의원께서, 이 의원께서 말씀해 주시죠.
예, 골목길을 큰 틀에서 보면은 도시재생의 일종이죠.
예.
어, 도시재생의 의미는 말씀 그대로 그 쇠퇴되고 낙후된 도시의 새로운 기능을 접목시켜가지고 사회적, 물리적 환경을 개선해서 활성화시키는 게 도시재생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골목길 도시재생이라면은 어떤 선단위 도시재생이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도시재생이란 면 단위 도시재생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골목길을 포함한 이 면 단위 도시재생 사업에 대한 그 좀 장기적인 종합적인 기획과 연구가 있어야 되고요.
네.
아, 그리고 그 가장 중요한 것은 운영 관리 조직입니다. 그러니까 기획, 개발, 운영 관리 조직을 아, 초기에 정착화시키는 겁니다. 그게 가장 중요하고 주민들도 의식이 골목길이 우리 공유 자산이라는 인식, 예, 공유 자산이라는 인식하에 거기에 걸맞게 운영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면 함께 행복하고 어, 더불어 함께 살아가고 어, 더불어 우리 마을을 발전시키고 좋게 만든다는 그런 의식의 공유, 공동체 회복, 그러면 지속 가능한 발전이 이루어질 거라고 봅니다.
네. 네, 민관이 좀 합심해서 함께 이렇게 좀 여러 장기적인 방안을 네.
관, 민관 중요한데 민, 상인과 주민, 주민의 공동체 의식, 이게 음.
네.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교수님께서도 또 한마디 해주시죠. 예.
예, 정말 좋은 질문인데요. 지금 이 시점에서 원도심 활성화를 위한 도심 재생 사업에 대해서 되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목포를 찾는 또 우리 지역을 찾는 외지 관광객들이 다시 목포를 찾을 수 있도록 하는 주민들의 의식 수준의 좀 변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콘텐츠 개발과 주민들의 의식 변화가 지금 상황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또 콘텐츠의 다양화와 주민들의 의식 변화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두 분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통과 현대가 조화를 이룬 골목길 조성은 도시재생과 함께 지역 관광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역의 원도심, 골목길을 관광자원으로 재구성해 지속 가능한 관광 비전과 발전이 가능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헬로 이슈토크였습니다.